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 희렌최 작가님의 할 말은 합니다 라는 책입니다. 평소 할 말을 잘 하지 못하고 선을 넘는 사람들에게도 잘 대응하기가 어려워서 속상한 경험이 많으신 분들 계시죠? 아마 유튜브에서 이 작가님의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희렌최님은 라디오 피디, 뉴미디어 콘텐츠 제작자로 일을 하셨었고요. 현재는 유튜브에서 희렌 채널을 운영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인간관계의 노하우를 전하고 계십니다. 저도 이분의 영상을 자주 보곤 했었는데요. 그중 얻은 꿀팁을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한 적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책이 출간되자마자 읽어보았는데요. 정말 속 시원하게 해주는 꿀팁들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중 저는 저자의 프롤로그와 선을 넘는 무례한 농담을 무력하게 만드는 법을 일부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사회생활에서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 때문에 힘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배, 이 말은 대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느 정도 연차가 쌓이자 후배들이 물었다. 어른이 되고 밥벌이를 한다는 건 때론 싫은 소리를 대변해야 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이기도 하다. 사회 초년생 시절 나 역시 부정적인 말을 상대에게 해야 하는 상황이 두려웠다. 어떻게 말을 할까 한참을 끙끙대다 친한 선배에게 조언을 구했다. 선배의 지혜로운 답변에 막힌 속이 뻥 뚫리듯 시원해졌다. 분명 부정적인 피드백이었는데 선배의 표현 필터를 거치고 나니 나도 프로가 된 듯했다. 그때 다짐했다. 나도 그 선배처럼 지혜롭게 말하고 후배들에게 꿀팁을 전수해주는 어른이 되자고. 나도 그 선배처럼 지혜롭게 말하고 후배들에게 꿀팁을 전수해주는 어른이 되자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때의 결심과 달리 내 말은 내 마음 같지 않았다. 오랜 꿈이었던 라디오 피디로 입사해 가슴 벅찬 나날을 보내던 중 갑자기 공석이 된 디제이를 대신하여 마이크 앞에 앉았을 때가 더욱 그랬다. 마음과는 달리 말이 자꾸 헛나왔고 청취자의 문자 사연에 진심으로 답하고 싶은데도 뻔한 말만 하고 있었다. 어릴 적 즐겨 들었던 라디오의 디제이들처럼 어른이 되고 경험이 쌓이면 공감 능력도 생기고 말도 잘하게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대책이 필요했다.
말을 개선하기 위해 맨 처음 주력한 건 마음을 덥히는 일이었다. 말은 마음의 창이니 내 마음을 따뜻하게 데워놓으면 말의 온도도 알아서 올라갈 거라 생각했다. 미사여구로 치장한 화려한 언변이 아니어도 말에 진심을 담으면 마음이 사람들에게 가닿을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마음의 여유도 없었을 뿐더러 돌발 상황이 많은 생방송을 겨우 해내던 시절의 나에게는 무리였다. 마음을 데울 화력조차 충분치 않았기 때문에 그나마 있던 한 줌의 온기마저 급속히 식어버리곤 했다. 방법을 바꾸었다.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방송을 모니터링하고 듣고 따라해보는 일명 쉐도잉을 했다. 오전 아홉 시 생방송을 위해 남들보다 이른 새벽에 출근하면서 매일같이 생방송을 진행하는 프로들의 말투를 귀 기울여 들었다. 그들의 노하우를 배워 나의 것으로 만들고 싶었던 간절함은 서울에서 인천까지 매일 백이십 킬로미터를 오가던 출퇴근길도 즐겁게 만들어주었다. 차 안은 라디오 진행자들의 말을 따라하고 분석하는데 최고의 연습실이었다. 이직 후에는 매주 한 팀씩 백 팀의 아이돌을 만나 라디오 프로그램을 제작했는데 그들의 말을 듣고 편집하면서 인상적인 표현이나 화법에 안테나를 세웠다. 아는 만큼 보이고 부족한 만큼 절실하게 와닿았기에 수많은 사람의 말을 듣는 일이 더욱 값지게 느껴졌다. 말하는 일을 시작하고 난 뒤부터 말이다. 시간이 지나면서 시행착오를 겪고 조금씩 나만의 노하우가 쌓이자 말의 덕을 보는 일이 생겨났다. 진행자로서의 능력만이 아니었다. 아다르고 어다른 말의 디테일은 일, 관계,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녹음이나 촬영 현장에서 조금 더 신경 써 소통하면 진행하는 아티스트의 목소리 톤뿐만 아니라 현장 스태프들의 분위기와 공기도 달라졌다. 어렵지만 꼭 해야 하는 부정적인 피드백. 회사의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으로서 해야 할 말들을 해낸 경험은 자기 효능감을 높이며 프로로 거듭나는 원동력이 되었다. 이 책을 읽는 당신이 그런 말의 덕을 봤으면 하는 마음으로 글을 썼다. 말이 바뀌면 삶이 바뀐다. 사람이 하는 일에서 말은 무엇보다 필수적인 요소이며 때론 전부이기도 하다. 나 역시 아직도 자주 쓰러지고 자주 일어난다. 인생에서 마음 공부가 그렇듯이 말 공부 역시 평생 해야 하는 과제 같기도 하다. 그럼에도 쓰러지고 일어나는 경험들 속에서 반드시 성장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분명 어제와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꼭 해야 할 말을 지혜롭게 전하려고 오늘도 고심하는 당신이 할 말을 제대로 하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이 책을 활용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다. 농담은 재미가 없을 때 그 효력을 잃는다. 자신은 농담이었다며 상대를 예민하다고 몰아가는 이에게는 내가 예민한 것이 아니라 그 농담이 재미가 없다는 것을 알려주어 맥을 끊어야 한다. 재미없는 농담의 맥을 끊어 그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것이다. 어떻게 하면 어른답게 분위기를 험악하게 만들지 않으면서 재미없다는 말을 상대에게 전할 수 있을까? 토론의 기술로 자주 활용되는 초두 효과를 사용해 농담처럼 반전시켜보자. 초두 효과는 첫인상 효과와 같은 말로 처음에 제시된 정보가 이후의 정보보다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현상을 말한다. 이를 적용해 먼저 상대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로 말문을 연 뒤 재미없다라는 펀치를 날리는 것이다. 긍정의 옷을 입은 덕분에 반격임에도 상대가 바로 알아채지 못하고 수용하게 되는 것이다. 매니저님, 요즘 살쪘죠? 옆으로 성장기인가? 네? 무슨 말씀이시죠? 에이, 농담인데 예민하게 반응하시네. 저는 김 팀장님 되게 재밌는 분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런 말을 농담이라고 하실 줄은. 제 눈에 지금 눈물 고인 거 보이세요? 슬퍼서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예민하다는 말에 반응하는 대신 오히려 칭찬하듯 재밌는 분이라는 긍정의 말로 시작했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상대를 표현하면 긴 설명 없이도 반전이 가능하다. 무례한 농담을 자주 하는 이에게 감정을 상하는 일이 잦다면 이렇게 농담을 무력화하는 나만의 표현법을 만들어두자. 특히 재미없다라는 메시지로 무력화하면 농담을 가장한 어떤 무례한 말에도 적용할 수 있는 만능키가 된다. 게다가 나의 체중이나 출신 지역, 나이 등에 맞춰졌던 포커스를 상대의 유머 감각으로 돌림으로써 선 넘는 말에 감정을 싣지 않고도 원치 않는 대화를 멈출 수 있다. 와, 최 피디, 안경 쓰니까 아줌마 같다, 아줌마. 여기 사이다 한 병 추가요. 저 평소에 선배 유머 좋게 봤거든요. 방금 그 말씀 덕분에 생각이 바뀌었네요. 만약 상대가 상습적으로 무례한 농담을 한다면 긴 대화 대신 빠른 대응을 하는 방법도 좋다. 이때 표정이나 몸짓 같은 비언어적인 표현에서도 상대와 마찬가지로 웃으며 가벼운 톤을 유지한다면 크게 에너지를 쏟지 않고 상황을 넘길 수 있다. 농담인 척 무례한 말을 일삼는 이에게는 가볍게 대응하며 소중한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자.
주변 사람을 동원한다. 무례한 사람들은 주로 타인을 신경 쓰지 않는 듯 행동한다. 선 넘는 말을 솔직함으로 포장하는 이들은 주변의 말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다고 그들을 최대한 무시하고 피하는 게 답일까? 다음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꼭 그렇지만은 않다. 하버드 대학교의 심리학자 데니얼 길버트는 서로 모르는 대학생 마흔한 명을 대상으로 짧게 대화하는 형식의 데이트 프로그램을 짰다. 먼저 데이트 전에 여학생에게 만나게 될 남학생의 프로필을 보여주고 남학생의 예상 데이트 점수를 매기게 했다. 이때 바로 직전에 그 남학생과 데이트했던 여학생이 매긴 점수를 넌지시 알려주었다. 그런 다음 데이트를 하고 나서 점수를 다시 매기게 했는데 이 점수와 사전에 매겼던 예상 점수를 비교해본 결과는 놀라웠다. 데이트 전 예상 점수와 이후의 점수는 평균 이십이 점으로 크게 차이가 났지만 다른 여학생이 매긴 점수와는 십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던 것이다. 우리는 어떤 선택이 오롯이 자신의 주관에 의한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 실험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 뇌는 무의식적으로 타인의 의견을 신경 쓰고 타인의 판단에 영향을 받는다. 나의 선택과 말과 행동이 나만의 의지가 아니라 주변의 의견이 반영된 결과일 수도 있다는 얘기다. 이는 무례한 이들 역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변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시사한다. 데니얼 길버트의 실험 중 또 하나 주목할 점이 있다. 바로 인간은 타인의 영향을 받았다는 사실을 인지하더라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실험 참가자들에게 자신의 예상과 타인의 평가 중 어느 쪽이 더 적중했는지를 질문했더니 칠십오 퍼센트가 자신의 예상이 더 정확했다고 응답한 것이다. 이 실험을 통해 무례한 이들의 말에 반기를 들고 싶을 때 사용할 한 가지 전략을 도출할 수 있다. 내가 아닌 주변, 세상의 의견을 더해 그의 농담이 무례하거나 시대에 뒤처졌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방법이다. 이때는 가랑비에 옷 젖듯 가벼운 톤으로 조금씩 꾸준히 대응하는 것이 좋다. 인간의 특성상 타인의 의견에 영향을 받으면서도 그 점을 인정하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다. 자신이 틀렸음을 바로 인정하지 않던 사람도 주변의 꾸준한 의견을 접하면 자신도 모르게 영향을 받게 된다. 이렇게 주변 의견을 동원하는 전략은 시대의 흐름에 뒤처졌거나 무지가 바탕이 된 무례함을 일깨워주는 역할을 한다.
무례함에 순간적으로 기분이 상하더라도 상대가 정말 몰라서 실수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주변 동원하기 전략을 쓴다면 이후 같은 무례함을 겪지 않아도 된다. 옆팀 팀장 말이야. 애가 둘이나 있다는데 집에서 애나 볼 것이지. 뭐하러 회사 계속 다니나 몰라. 어머, 부장님. 요즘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사람들 다 놀라요. 시대의 흐름을 읽지 못하고 무례한 말을 하는 이들에겐 주변의 의견을 전하는 것이 무엇보다 효과적이다. 나이가 들수록 노력하지 않으면 급격하게 변하는 문화를 따라잡기가 쉽지 않다. 그런 이들에게 세상의 흐름을 알려주는 것은 소통을 단절하고 싶지 않다는 최소한의 의사표시이기도 하다. 그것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그 사람의 몫이지만.